렙업할 시간도 없습니다. 금주 핵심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은 새학기 출석부 진행 소식입니다. 따뜻한 봄을 맞아 블레이드 앤 소울2에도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새학기 출석은 3월 8일 정기점검 후부터 가능하며 3월 31일까지 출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출석을 진행할 때마다 성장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연속 출석하실 경우 보다 특별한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으며 21일 모두 출석하실 경우 개금 보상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결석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죠? 학교 다닐 때 결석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이번 새학기 출석부는 놓칠 수 없습니다. 모두 성실히 출석하여 개금 보상을 획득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봄으로의 문이 열리고 있는 요즘입니다. 봄이 올 준비를 마친 나무들이 한창 싹을 틔우고 꽃들도 깨어나기 시작하는 봄의 초입에 꽃향기 같은 달콤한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달콤한 반달호수 화이트데이 이벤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화이트데이를 맞아 달달한 경험치가 매력적인 이벤트 던전 달콤한 반달호수가 업데이트됩니다. 달콤한 반달호수 이벤트 던전은 30레벨부터 75레벨까지 다양한 입장 레벨이 존재하며 대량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던전 내 몬스터 처치 시 달콤한 사탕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사탕을 재료로 영웅 소울을 확정 선택할 수 있는 나선의 소울 선택 상자를 비롯 성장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사탕을 못 받았다고 서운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오전 8시에 충전석 달콤한 반달호수를 2개씩 선물로 보내드리며 3월 14일 화이트데이 당일에는 나선의 소울 소환서와 폭풍의 수호령 소환서를 비롯한 풍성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달콤한 경험치와 설레는 보상이 준비되어 있는 화이트데이 이벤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3월 15일 수요일 열화의 틈 찰나를 베다 역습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신규 액션 무공 회피와 탈출기로 더욱 짜릿해진 블레이드 앤 소울2의 액션 쾌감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7개의 클래스 리뉴얼과 소울 공명기까지 추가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역습 업데이트에 대한 사전 안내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렙업할 시간도 없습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 소식 끝!